보물지도와 함께하는 하트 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 믿을 수 있는 안전한 하트 다이아를 찾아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 이제 70% 달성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수동으로 좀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0.001% 남았네요. 그죠? 야, 이제 신뮨이 진짜 가까워졌습니다. 올해 안에 91렙을 찍을 것 같습니다. 그죠? 신뮨 찍고 앞으로의 계획은 그러합니다. 여기 변신 보시면은 일단은 드슬 중복 하나 있어가지고 지금 부캐릭이 3캐릭 정도 88레벨이 있거든요. 그거 가지고 이제 90 달성해가지고 신화도전하는 그런 그림 만들어 보고 싶고요. 일단 신화도전을 꾸준히 좀 해보고 싶네요. 자꾸 이제 합성하니까 장판 나오고 실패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한 바퀴 돌면은 번개 두 번 정도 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세 바퀴째 돌아가고 있는데 첫 번째 바퀴에서도 두 개 전설 번개가 쳤고요. 두 번째 바퀴도 마찬가지로 두 개 쳤고요. 지금 세 번째 바퀴 11번 실패인데 하나 또 쳐가지고 지금 20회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시간 오래 걸리겠지만 90 리세 해가지고 이제 또 신화도전 try 해봐야죠. 그죠? 그리고 지금 영비를 구하고 있거든요. 영비 일단은 한 장은 사놨고, 한 장은 혈레이드 해가지고 혈레이드에서 경매 받아가지고 그렇게 현재 두 장 확보 중입니다. 두 장 확보 중이고 네 장만 더 있으면 현자목 이제 만들 거거든요. 현자목 만들면은 조금 더 이제 스펙업이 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5작업도 진행을 해야 되고 다음 오림에서 또 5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다이아 벌 방법이 많기는 해요. 사실 형들 노가다긴 노가다인데 다 계정 다 캐릭 돌리시는 형님들 계시면은 그 파티 던전 데스 있죠. 거기 노가다를 통해 가지고 이제 영웅 팔찌를 사가지고 전설 팔찌를 만드는 형태, 그런 형태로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다이아는 무조건 된다 라는 겁니다. 그렇게 다이아 수급하는 방법이 좋은 또 방법일 것 같고요. 인내심이 정말 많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저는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한 달에 이제 4개씩 리세하는 거 90일 찍고 난 이후로 좀 진행을 하고 싶네요. 다자 형님보다 빨리 좀 렙업을 하고 싶었는데 이게 또 도감 나와가지고 도감 조금 깔짝한다고 렙업이 조금 늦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튼 어차피 가는 길 그죠? 90일까지 달려보겠습니다. 한 달에 15%씩 잡고 두 달이면은 30% 그러면 충분하잖아요. 그죠? 자, 이제 낚시도 얼마 안 남았어요, 형들. 낚시도 이제 한 800번 정도만 하면 25,000번 채우거든요. 요러면 또 스펙업 오지게 되는데, 낚시를 자동을 많이 던져놨더니만 낚싯대가 다 빨려가지고 실패를 많이 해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진작에 끝났어야 되는데 지금 600개 남은 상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낚싯대는 좀 추가로 제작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0.04% 남았고요. 그러면 이제 전인 도전이 되고 변신은 제가 방송 안 할 때 한번 조져가지고 중복이 없는 상황이에요. 11번 실패돼 있고요. 인형은 또 한번 try 가능한 상황. 만약에 중복 나오면 신화 try까지 맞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잡았고 먹어주고요. 자, 다 됐습니다. 99922. 한 두세 마리만 낚으면 70% 달성합니다. 좋았어요. 낚시 지금 8분째 하고 있네. 자, 66%. 블랙루비나 먹어줬고 999 75 됐죠. 자, 한 마리만 더 낚으면 70% 달성합니다. 자, 좋았어. 블랙루비나 나왔죠. 빨리 잡혀라, 빨리 잡혀라. 자, 드디어 70% 달성했습니다. 변신 하나, 인형 하나, 신화증표 1짜리 2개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우편은 함으로 들어왔습니다. 모두 받게 해주고 일단 인형 먼저 까고요. 리치 나왔고 이실로테 나와라. 예, 추노꾼 나왔네요. 이런 젠장할. 일단은 뭐 재물 한번 넣어보고. 자, 잘 피해갔죠. 자, 인형 도전 바로 갑니다. 13번째. 요것도 두 바퀴째거든요. 인형은 잘 쳤기 때문에 칠 수 있습니다. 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전설업, 번개업, 중복업 갑니다. 3, 2, 1. 제발! 자, 이거는요, 번개가, 와, 데몬은 있는 건데, 에, 뱀파이어 나왔네요. 데몬 제가 얼마 전에 뽑았거든요. 자, 요렇게 조져 버렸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 무과금 법사로 70%, 90레벨에 70% 달성했고, 신뮨 앞으로 30% 남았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